0세대 주먹들이 세력 다툼을 하기 위해 학생들을 영입하여 전쟁을 벌이면서 그 양상이 불붙듯 격해져갔고, 이 탓에 0세대나 2세대와는 다르게 폭력과 전쟁밖에 없는, 한마디로 낭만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 잔혹한 시대였던 1세대. 그 속에서 오로지 오른 주먹 하나로 1세대의 왕이 된 자가 있으니 사람들은 그 왕을 보고 안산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철권의 마태수. 마태수의 격투 스타일은 철권이라는 이명에 맞게 우직하게 정면으로 상대에게 달려들어 극한까지 단련된 주먹으로 공격하는 스타일이죠. 마태수의 과거 시절은 1세대 싸움 속 안산의 왕으로 등극한 이후 같은 1세대의 왕인 육성지가 철량이 위험하다는 신호로 1세대 왕들이 철량에 집결하면서 사이비 천신명과 이지훈을 상대로 1세대 왕들과 함께 그들을 몰아내고 육성지를 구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이지훈이 김기태의 도움으로 완벽한 몸을 만들고 지방의 1세대들을 통합시키려고 안산의 마태수를 찾았고, 결국 그 싸움에서 마태수는 패배하게 되면서 신체 중 오른쪽 눈을 잃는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지훈만을 생각하여 리벤치를 준비했지만 이미 전설이 된 이지훈에게 다시 한번 패배를 해버렸고, 그 패배 속에서 마태수는 자신만의 신념을 다시 찾게 되어 자신의 오른주먹을 한 개 이상까지 끌어올려서 강력한 극한의 권으로 만들어버렸죠. 마태수의 전투력은 시기별로 크게 두 번의 변화를 맞이합니다. 싸움을 시작해서 오른손의 신념으로 이겨오던 과거 1세대 시절, 이지훈으로 인해 1세대가 끝나고 마태수가 패배하면서 이후 안산편의 구간에선 오른주먹에 대한 신념을 잃고 왼손까지 단련한 시절이 있었죠. 여기에 또 이지훈에게 패배를 하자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현재 완벽한 오른주먹을 만드는 데 성공한 현재 시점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마태수의 싸움은 캐릭터들 중에서도 정말 단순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상대의 공격을 죄다 맨몸으로 받아낸 후에 강력한 주먹 한 방을 꼽아서 쓰러뜨리는 것. 이 싸움법 하나로 그는 1세대의 안산을 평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소한 발이나 양 주먹을 쓰거나 할 수도 있는데 순수하게 오른주먹만 쓰다 보니 말만 들으면 이렇게 싸우는데 신념으로 그냥 강해질 수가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한다면 그의 공격을 단 한 번이라도 맞는다면 치명적인 타격이 될 것이고 이 정도의 페널티를 안고 있어도 굉장히 강하다라는 말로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마태수의 주먹에 나오는 파괴력이 어느 정도냐면 외모지상주의에서 단연 완벽한 몸으로 평가를 받는 큰형석의 신체는 건물에서 떨어져도 골절도 없이 조금 입원하여 쉬기만 하더라도 금방 회복하는 말도 안 되는 내구력을 가졌는데, 큰형석과 싸운 종건과 이지훈조차도 잠시 아픈 후유증만 남겼을 뿐 형석에게 리스크가 있는 타격을 남기지 못할 정도였지만, 마태수가 신념을 잃고 나서 오른주먹이 아닌 왼주먹을 단련한 상태였던 시절에 주먹 한 방으로 작중 최초로 큰형석의 뼈가 부러졌다는 묘사가 나오게 한 인물입니다. 이지훈 역시 마태수와 싸울 때 제대로 된 주먹을 방어했음에도 팔에 주먹 자국이 남거나 뒤로 엄청나게 밀려나는 등 마태수를 약하다고 평가를 했지만 쳐맞고 나선 더 이상 막는 게 아닌 피하는 식의 전투 방법으로 바꾸며 마태수를 공략한 모습이 있었죠. 한때 바스코의 금지 기술들은 1세대 마이너 왕들의 기술이나 다름없을 정도의 강함이었는데 그 기술조차 쉽게 막아낸 모습과 그 정도로 내장이 뚫리겠냐며 면박을 준 것으로 보아 마태수의 주먹 파괴력은 어마어마한 수준입니다. 한마디로 전신을 극한까지 단련시켜서 만든 최상의 하드웨어, 그 중에서도 유별날 정도로 단련된 오른손의 파괴력만큼은 역대 최강이라고 불릴 정도이죠. 마태수는 과거 천량편 때부터 노재수와 이벌구를 일격에 쓰러뜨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이 시절부터 그가 확실시하게 묘사되는 경지는 바로 힘의 경지였습니다. 왕석두와 비견되는 이은태의 압축 로우킥과 파워만으로 이도규와 맞먹는 넘버원의 공격조차 당연히 기술의 경지로 파괴하는 것과는 다르게 마태수의 주먹은 이지훈의 기술을 뚫은 것으로 보아 힘의 경지의 특성인 흘려내는 기술의 경지를 뚫어낸 연출을 보여준 셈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마태수는 이 힘의 경지를 극한까지 단련시켰는데 보통 경지라는 것이 그 경지에 도달했다고 해서 그냥 끝인 게 아니라 그 힘을 더욱더 강력하게 단련을 시킬 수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힘의 경지 이펙트를 사용하는 자는 도재강이나 안현성도 같은 붉은 이펙트를 보여줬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재 안현성과 도재강의 힘은 마태수의 공격력과 비슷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과거에 힘의 경지를 깨우친 마태수는 이지훈의 스피드를 따라잡기 위해서 발끝과 허벅지, 신체의 모든 것의 힘을 쉽게 흘리지 않게 오른손에 집중시켰고 그렇게 해서 완성된 그의 필살의 한방인 극한의 권은 힘과 속도까지 집약시켜 넣었죠. 마태수나 안현성의 단점은 오른주먹의 위력에만 집중하느라 정작 그 공격 자체를 맞추기가 힘들어서 항상 뒤지게 맞고 버티며 겨우겨우 한방을 노렸었는데 마태수는 전신의 모든 근육을 오른주먹을 서포트하는 데 집중을 하고 상대가 피하지 못할 속도로 극한의 권이라는 무식하고도 단순한 해결법으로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다만 이 극한의 권을 사용한다고 해서 마태수는 속도의 경지에 도달한 자라고 하기엔 이 필살기를 사용할 때 말고는 속도의 경지를 사용하는 묘사가 없고 고속의 공격들을 피하지 못하고 맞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 숙련된 사용자라고 보긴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마태수는 워낙 잠재력이 높은 캐릭터일 수밖에 없는 게 힘의 경지를 보유한 인물이면서 극한의 권을 사용할 때는 속도의 경지 이펙트도 가능성이 있고, 애초에 그의 별명은 철권이라는 이명이 있으면서 무너지지 않는 신체라고 부르는 자도 있으니 지공섭의 금성탕지처럼 마태수 역시 맷집의 경지를 얻을 확률도 매우 높은 인물이죠. 현재 이진성이 이지훈의 공격을 몇 대 맞고 바로 기절하는 것을 봤을 때 안산편에서 기술과 보이지 않는 공격으로 계속해서 맞아서 결국엔 쓰러진 연출의 마태수라면 이미 그는 맷집의 경지에 도달한 인물일 가능성도 있지만 극한의 권으로 도달했던 힘의 경지보단 아쉬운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마태수는 1세대의 전설인 이지훈과는 원한 관계이지만 같은 1세대 대구의 왕인 지공섭과는 항상 싸우면서도 라이벌 관계처럼 보이며 그들의 전력은 차이점이 뚜렷하게 존재하는데, 마태수는 극한의 권을 이용한 공격력을 보여준다면 지공섭은 금성탕지를 이용한 방어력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본다면 힘의 경지는 확실히 보유한 상태이며 거기에 단련까지 한 수준이고 맷집과 속도의 경지까지 언제든지 뿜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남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신념을 다시 찾아냈고 어느 정도 다른 경지의 잠재력을 보유한 실력이라면 작중 최초로 과거 1세대 시절보다 강해졌다고 공인된 1세대 왕이며 현재 20대 초중반 젊은 나이를 고려한다면 마태수는 안현성의 스승답게 아직까지도 성장의 여지가 남아있는 인물임이 틀림없죠. 자, 오늘의 마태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마태수는 어떤 모습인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